자, 본문 사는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핸디캡 주머니의 비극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내용 요약 일 번,
남편인 George의 귓속에서는 송신기가 계속 울려댔다. 너무 울림이 커서 눈물이 고일 정도였다.
이 번,
George의 핸디캡 주머니 속에 무거운 납덩어리 공들이 여러 개 들어 있어서 빨리 달릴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송신기나 핸디캡을 당연한 신체의 일부로 여기고 있었다.
삼 번.
TV 속 프로그램의 아나운서도 심각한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었다. 대신 읽어 달라 부탁하려는 발레리나도 흉측한 가면을 쓰고 있었다. 모두의 평등을 위한 것이었으나 암흑 속에서, 암흑 속에서의 평등.
암흑 속에서의 평등이었다, 그치? 암흑 속에서의 평등이었다. 자, 평등만 강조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죠. 핵심 어휘, tear. 찢다, 눈물을 흘리다 또는 몸을 떨다, 그런 여러 가지 뜻으로 쓰입니다. 자, form.
어, 그리고 형성한.
음. 그 다음에 place, 놓다, 두다, several, 몇몇의, tremble.
놓다, 몇몇의, 떨다,
음, 이게 몸 떨다지, 그치요? 어, 몸 부들부들 떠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couch,
소파,
어, 긴 의자 또는 소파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Lead ball, 납으로 된 공.
납부,
Lately, 그렇지.
최근,
Not anymore,
더 이상, 어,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Pretty,
또,
아, 형용사로는 예쁜, 부사로 쓰이면 꽤, 매우 그런 뜻이 있는 거지. Compete with,
어, 경쟁한,
음, 뭐뭐와 경쟁하다. Dark ages, 그렇죠.
안, 주로,
Suddenly,
열,
at first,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어? 어, 처음에는, 처음에는. Interrupt,
해프,
어, interrupt는 방해하다지. 해석하다는 interpret가 해석하다고. Bulletin board한테 bulletin 그러면 뉴스 단신 나와 있지, 그치?
일,
Impediment, 장애물.
다음은,
Must have 피피는
뭐,
자, 뭐뭐 해야 된다는 어, had to나 should have 피피나 ought to have pp 쓰는 거고 must have 피피는 뭐뭐 이었음에 틀림이 없다.
일, 일,
Extraordinarily 그러면 엄청나게, 이례적으로, 특별히. Hideous, 흉측한. 자, 핵심 문법 보겠습니다. 문법 뭐 거의 매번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알고 있죠? 아, George held his ears, started trembling 그랬습니다. 자, and 앞에 held와 started가 병렬로 쓰인 거 알죠? 남편 조지는 그의 귀를 어, 붙잡고 떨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몸, 울림이 너무 심해서 몸이 못 버티고 있는 거지. 수의 일치, in George's handicap bag. 이거 어, in부터 잘 봐. in부터 핸디캡까지 묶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부사구가 문장이 앞에 나온 거잖아. 그게 도치가 이루어진 거거든. 그 bag까지 묶어주고 나니까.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Several lead, lead balls가 되는 거지. 몇몇 납으로 된 공들이 원래는 were placed 하고 원래는 in George's handicap bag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부사구를 앞으로 빼다 보니까 주어 동사 도치가 이루어졌고 이렇게 도치가 이루어질 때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된다. 아, 가정법 과거 또 나왔습니다. If I did it, 내가 그 일을 한다면 other people would do the same thing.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일을 할 텐데 라고 해석하는 거고요. 관계부사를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Dark Ages, 어둠의 시대. 어떤 곳, 모든 사람이 모든 다른 사람들과 경쟁을 할, 어, 할 것 같은 그런 어둠의 시대. 자, 이 관계부사가 where이 나왔지, 그치? 근데 이거 언뜻 보면은 앞에 The Dark Ages, 어둠의 시대 그래갖고 때를 나타내주는 거라서 관계부사가 where이 아니라 when을 써버리면 이상한 걸 못 느껴요. 그래서 이 관계부사를 되게 조심해야 된다. 자, 연결사 what의 쓰임 알고 있지요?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없으며 것이라고 해석한다. It wasn't clear at first. 처음에는 분명하지 않았다. What the bulletin was about. 그 뉴스 단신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 처음에는 분명하지 않았다. 가주어, 진주어가 쓰인 거지. it는 가주어고 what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분사구문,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 대부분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한다 그랬죠. Handing his sheet of paper to a ballerina. 발레리나에게 종이, 그의 종이 한 장을 전달해 주면서. 됐지? 자, 넘어갑시다. 본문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Buzz, buzz went transmitter in his ears. 그의 귀에서는 계속해서 어, 윙윙 소리가 들렸습니다. Boy, said Hazel. Hazel이 얘야. I heard that from all the way across the room. 그랬어요. 어, 여기 보이는 얘야라는 말씀이 아니라 맙소사 이렇게 써있는 그치요? 어, 내가 들었어. 방, across the room. 방을 가로질러서 from all the way 사방에서 내가 그 소리를 들었어. 이런 얘기지. Buzz buzz 소리를 들은 거지, 그쵸? George held his ears and started trembling. 조지가 자기의 귀를 어, 부여잡고 떨기 시작했습니다. Ow! 아, 이런 얘기지. It was so loud that, so that be 구문이죠. 너무나 소리가 시끄러워서 tears formed, 눈물이 어, 고였습니다. Under his eyes, 그의 눈 아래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건 뭐냐, 생체 반응이지, 생체 반응. 어, 논리적인 사고나 이런 것과 관계없는 어, 그냥 원초적인 어, 본능적인 생체 반응인 거죠. You look tired, 지쳐 보이네요. 라고 부인이 이제 말한 거죠. Why don't you put your head down on the couch? 당신 머리를 좀 소파에 누이지 그래요. 머리를 소파에 누인다는 게 뭐야? 잠 좀 자지 그래 이런 얘기잖아. You can rest your handicap bag as well. 또 당신의 핸디캡 주머니도 핸디캡 주머니도 좀 어, rest 쉬게 하고 그런 얘기죠. In George's handicap bag, 이거 아까 우리 묶어준다 그랬지, 그치? 조지의 handicap bag에 were placed 놓여져 있었습니다. Several lead balls, 몇 개의 납으로 된 공이. 이것이 그가 너무 빨리 달리지 못하게 막고 있었습니다. From ing가 나오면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죠. What? 뭐라고? 핸디캡 모자를 내려놓고 아, 송, 송, 아, 머리를 좀 소파에 눕히고 좀 누우라고 핸디캡도 좀 내려놓고 이렇게 얘기했지. You've been so tired lately, honey, said Hazel. 네, 부인이 말한 겁니다. 당신이 요즘에, 여보, 당신 요즘에 너무나 피곤한 것 같아. If only we could cut a few holes in the bag. 만약에 우리가 뭐뭐 할 수 있다면, 가정법 과거지요. 가방에 몇 개의 구멍을 좀 뚫어낼 수 있다면. 그래서 take out a few balls, 납으로 된 공 몇 개를 좀 끄집어낼 수 있다면 좋을 텐데, 현재 실현 불가능한 거에 대한 상상을 할 때 가정법 과거를 쓴다는 거예요.
거기 a few, 앞에 a few 나오고 다 보이죠? 어, 빠지면 안 되는 거 알지, 그치? A few는 복수형과 함께 쓰고 a little로 대체될 수 없다는 거 조심해야 되고. I don't think about it anymore. 난 더 이상은 그 생각은 안 해. It's just a part of me. 그 어, 송신기, 그 다음에 이 납으로 된 공은 그냥 나의 일부야. 그리고 어쨌든 간에 if I did it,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한다면 송신기 빼버리고 핸디캡 주머니를 벗어버리고 그러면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도 would do the same thing, 똑같은 일을 할 거야. 그러면 pretty soon, 굉장히 순식간에 we'd be back, 우리가 다 되돌아가게 될걸? 어디로 되돌아가? 아, in the dark ages, 그 어둠의 시대로 되돌아갈 것 같아. 그곳에서는 모든 사람이 모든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어둠의 시대로 돌아갈 것 같아. Surely you don't want to live in that kind of world. 정말 당신이 그런 세상에서는 살고 싶지는 않잖아. Do you really think that's possible? 당신은 정말 그것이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관계부사 when 쓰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랬어요. Buzz buzz went the buzz in George's ear. Huh? What are you talking about? 자, 조지의 귀 속에서는 계속 어, 벨소리가 울리고 있었어요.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말한 거죠. 그랬더니 Hazel이 부인이 Never mind, 신경 쓰지 마요. The television program was suddenly interrupted for a news bulletin 그렇습니다. TV 프로그램이 갑자기 방해를 받았지요. 긴급 속보 때문에 그런 거죠. 뉴스, bulletin, 단편 뉴스, 속보, 보통 그렇게 얘기하지, 속보라고. It wasn't clear at first what the bulletin was about. 처음에는 그 속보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The announcer, like all announcers, 아나운서가 모든 다른 아나운서들처럼 had a serious speech impediment, 심각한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었어. Ladies and gentlemen 이런 식인 거지.
아나운서가 포기했어요. 자기의 시트지를 발레리나에게 전달해 주면서. 그럼 이 아나운서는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발레리나의 춤을 소개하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던 아나운서인데 갑자기 속보를 그 발표하는 종이 한 장을 받아들고 그걸 읽으려고 하다가 잘 못 읽어서 마치 옆에 있던 마침 옆에 있던 발레리나에게 좀 읽어달라고 전달해주는 장면이 보이고 있는 거지. He asked her if she could read it for him. 그는 그녀에게 물어봤어요. 그녀가 그 아나운서 대신에 그것을 읽어줄 수 있는지. She must have been extraordinarily beautiful since she wore a hideous mask. 그녀는 뭐뭐이었음에 틀림없다지. Extraordinarily, 특별히 아름다웠음에 틀림이 없다. 왜 그렇게 추측하냐고? 그녀가 흉측한 가면을 썼잖아. 이거지. 그러니까 아름답지 않은 사람은 굳이 가면 쓸 필요가 없는 거지. 이해하지요? 다른 사람한테 열등감을 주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저렇게 흉측한 가면 쓴 거 보니까 진짜 이쁜 여자였기는 했나 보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오케이.